상장이 3개나 몰려있는 5월 셋째 주에는 기분 좋은 수익을 올릴 수 있을까요? SKIET가 외국인 매도뿐만 아니라 전혀 생각도 못했던 시장 조성자의 공매도까지 있었다는 소식에 개운치 못한 기분이 들어 똑같은 돈이지만 기분 좋은 수익이란 표현을 써봤습니다. 17일은 화장품 ODM 기업 씨앤씨인터내셔널의 상장일입니다. 공모가가 47,500원이었으니까 시초가는 90%에서 200% 사이인 42,750원에서 95,000원 사이에서 정해집니다. 따상을 기록하면 123,500원이지만 요즘 분위기상 SKIET와 HPO에서 보셨듯이 시초가가 거의 최고가인 경우가 나오고 있어서 동시 호가 때부터 매도창을 열어놓고 타이밍을 놓치지 말아야 할 것 같습니다. 기간 의무보유 확약 수량은 수요 예치 시에 5.28%에서 기간 배정 완료 후에 조금 높아졌습니다. 12.15%로 수량으로는 기간 배정 물량 99만여 주 중 12만 주 정도입니다. 3개월 확약이 배정된 물량이 가장 많은 것을 볼 수 있고 15일부터는 묶였던 기간 물량이 나올 수 있으므로 그 전에 매도하시는 것이 좋아 보입니다. 이 의무보유 확약 수량을 반영한 상장 직후 유통 가능 물량은 22.25%로 처음에 24.29%보다 2% 정도 낮아졌습니다. 유통 가능 물량은 괜찮은 수준인 것 같습니다. 공모 총 발행 주식수는 591만 주 정도이고 그중 131만여 주가 상장 직후 시장이 풀릴 수 있는 수량입니다. 금액으로는 공모가 47,500원 기준으로 624억 원 정도이고 시가총액은 역시 공모가 기준으로 2,806억 원 정도입니다. 최근 소비재 기업들의 실적이나 주가 흐름이 좋아지고 있어서 증권가에서는 5월의 공모주 중 씨앤씨인터내셔널과 제주맥주를 좋게 보고 있다고 합니다. 참고용이고요. 마스크를 벗고 일상으로 돌아갈 때에는 씨앤씨인터내셔널이 만들고 있는 색조 화장품에 대한 보복 소비가 확대될 것으로 전망됩니다. 대여 관련 반가운 뉴스인데요. 상장 후 기업 가치가 최소 5조 원 정도로 예상되는 진단키트 기업 에스디바이오센서가 5월 11일에 상장 예비심사를 통과했습니다. 국내 진단키트 제조사 중 규모면에서 가장 큰 회사로 2020년 당기 순이익 6,216억 원을 기록해 코스닥 진단키트 대장주인 씨젠의 실적을 추월했다고 합니다. 올해 1분기 실적도 좋고 최근 WHO로부터 코로나19 항원 진단키트에 대한 긴급 사용 승인을 세계 최초로 획득하는 좋은 일도 있었다고 합니다. 가장 큰 관심은 역시 중복 청약 가능 여부일 텐데요. 일정상으로는 가능합니다. 6월 20일이 일요일이니까 6월 18일 이전에 증권신고서를 제출하는 모든 공모 종목은 중복 청약이 가능한데요. 에스디바이오센서와 주관사의 의지에 따라 달라질 수 있을 것으로 보입니다. 최근 공매도 이슈도 있고 해서 가장 최적의 타이밍을 잡으려고 할 것이나 업종상 코로나19 백신과 치료제 등이 속속 등장하고 있는 상황에서 가장 빠른 결정이 나을 것 같다는 생각을 저는 하고 있는데요. 주관사는 한국투자증권과 NH투자증권입니다. 현재 에스디바이오센서의 장외가는 매수 기준 12만 5천 원이고 씨젠의 코스닥 시장 5월 14일 기준 종가는 82,000원입니다. 어느 종목이든지 공모가가 적당한 수준에서 결정되기를 바라는 마음입니다. 씨앤씨인터내셔널의 선전을 기대하며 저는 다음 영상에서 찾아뵙겠습니다.